저는 그 신월 3동 32년 된 노후주택 <clears throat> 가지고 모아타운이 확정됐어요.
네. 네.
근데 뭐 1500세대 이제 들어설 이제 예정이라고 그러는데 층이 12층밖에 안 들어서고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한 3억 초반에 이제 주고 샀는데 거주할 게 아니고 거기보다 좀 나은 안정적인 곳에서 투자하려고 그러죠.
네. 네. 아, 지금 신월 3동에 부동산을 가지고 계신데 여기가 이제 모아타운이 확정이 됐고 지금 요거를 매도하시고 다른 쪽을 살펴보고 계신다고요? 알겠습니다. 지금 신월 3동 가지고 계신 주택 매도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조금 더 보유하는 게 좋은지 일단 요 부분 먼저 전문가 의견 같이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항상 희망과 기쁜 소식을 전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laughs> 고맙습니다. 아니, 거기서 그런 멘트는 어디서 배우셨어요?
아, 제가 원래 교회 다니면서 한 달에 한 번씩 대표 기도를 하기 때문에 문장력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우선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몇 가지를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네네.
첫 번째는, 자, 이 동네를 봅시다. 지금 갖고 계시는 그 물건에 있는 그
네네.
동네가 가치가 서울시 전체를 놓고 봤었을 때
네.
제일 좋은 곳이 1등이고 꼴찌가 10등이라면은 얘는 한 몇 등 정도 갈까요?
네네.
그 동네로 보면은.
현재 앞으로요?
아니요. 지금까지로 보면은.
지금 제가 꼴등 같아요.
<laughs> 예, 아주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말씀을 해 주셨는데 뭐 그렇게까지 말씀하실 거는 아니지만 적어도 하위 쪽으로 있다는 거는 인정하실 거예요.
네. 네.
동네 자체가. 그러면 그런 동네를 선택해서 투자를 한다고 했었을 때는 동네를 보고 하는 게 아니죠.
네.
만약에 그 동네 투자를 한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렇죠?
네네.
동네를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동네에 기가 막힌 물건이 있다면 그 물건 보고 투자를 하겠죠.
네네.
그러면은 자, 지금 있는 이 물건은 그런 지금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동네를 보고 투자했다기보다는 개발 같은 어떤 호재, 그런 물건을 보고 투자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진짜로 얘가 모아주택이 되었어.
네.
그렇죠?
네네.
이제 모아주택이라는 게 뭔지를 이제 이해를 하셔야 돼요. 혹시 모아주택이 뭔지는 알고 계세요?
네. 뭐, 소 단위별로 이렇게 해서 10년 걸릴 거 5년으로 앞당겨서, 그 주거 환경이 변화하는 게 모아주택 아닙니까?
네.
서울시에서 돈도 지원해주고.
잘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거는 겉으로 드러나 있는 모아주택을 다른 사람에게 가르칠 때 모아주택은 이런 거야 라고 설명하는 거고요.
네네.
지금 우리 시청자분이 필요한 거는 모아주택이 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걸 했었을 때 나에게 돈이 되냐 안 되냐가 중요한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모아주택은 통상적으로 재개발은 광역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재개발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반시설. 기반시설을 하면 도로라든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네.
이런 것들이 제대로 안 되어 있어서 주차시설도 엉망이고 집도 낡아서 그런 지역이 방대하게 크게 있으면은 그런 지역을 전체를 재개발 형태로 정비사업을 해요.
네. 네네.
그런데 그렇지 않고 도로도 잘 되어 있고요. 주차도 나름대로 나쁘지 않고요.
네.
그런 지역에는 일반적으로 다세대 주택, 빌라라고 하는 것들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네네.
그런 지역에 개발을 하려고 보니 전체가 개발 여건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지역도 개발을 하면은 그 지역이 좋아질 수 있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 이렇게 혹시 TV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도로와 도로가 막혀 있는 사면이 막혀 있는 요 지역을 블록이라 그래. 한 블록 이런 말 들어보셨죠?
네네.
그 한 블록 한 블록별로 따로따로 나홀로 아파트 형태로 이제 개발을 하는 거예요.
네.
그거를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고 그래요. 근데 여기도 가로주택 정비사업, 옆에도 가로주택 정비사업, 그 옆에도 정비사업, 그 옆에도 똑같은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몇 개가 쭉 있으면 한 지역이 개발이 되죠.
네.
그거는 재개발하고는 다른 형태로 가로주택 정비사업처럼 소규모 개발이 인접해 있으면 그 지역 전체를 한꺼번에 개발을 하는데 각자 각자 주택은 각자 각자 알아서 블록별로 따로 짓고 기반시설 도로라든가 같이 뭐 활용할 수 있는 시설들은 공동으로 짓고 이런 형태가 서울시 오세훈 시장이 얘기하는 모아주택이에요. 이해가시죠?
네네.
그러다 보니 지역적으로도 방대하게 넓어서 높이 올라가면서 세대수를 많이 뽑아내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나홀로 아파트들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맹점이 뭐냐면은 이런 모아주택은 재개발처럼 광역적으로 할 수 있는 지역이 아닌 블록별로 하다 보니 그 블록 안에 단독주택도 있지만 다세대 주택도 굉장히 많거든요.
다세대 주택이 뭔지는 아시죠?
네, 빌라 주택이요.
네네. 그럼 다세대 주택이 많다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 이 아파트를 새로 지어서 1인당 한 개씩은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걸 줘버리고 나면은 사실상 정말로 나홀로 아파트가 높게 올라가면 모를 때 면적이나 크기나 기반시설 다 따지면 높게 못 올라가니까 그만큼 나누어서 주는 게 한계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게 한계가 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사업성이 잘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안 나오니까 개발이 어려운 거예요.
네.
개발이 어려우니까 그걸 개발하기 위해서 정부가 서울시가 나서서 도와주는 거예요. 그게 모아주택이에요.
네.
그래서 일단 모아주택까지 정리를 했고 우리 시청자분님은 동네가 모아주택으로 됐다는 거는 너무나 다행이고 이제는 모아주택이 되어서 이 동네에서 아파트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 아파트 하나 돈 내고 그것도 돈을 내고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공짜로 주는 게 아니고 내고서 받았었을 때 여기가 메리트가 있다 하면은 이거 단독주택 팔지 말고 가져가야 되겠죠.
네. 네.
그런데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어요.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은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면은 이런 데 지어 있는 아파트 중에 일부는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팔 때 제값을 못 받는다고요.
네.
가격이 떨어진다고요. 가격이 떨어지는 거 그걸 우리가 일반 분양이라고 그러거든요. 일반 분양이 떨어지면은 조합원들은 돈을 더 많이 내야 돼요.
분담금이 많아지죠.
예, 그런 현상이 앞으로 제 생각이 맞다면은 몇 년 동안 서울시 전체에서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기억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아파트가 수년 동안 많이 올랐잖아요.
네.
종전에도 2001년부터 2007년까지 7년에 걸쳐서 엄청나게 올랐거든요.
네.
노무현 정부 시절에. 그러고 나서 2014년, 15년까지 약 한 6, 7년 이상을 계속해서 떨어졌어요. 그 떨어지는 구간 때는 재개발 같은 정비사업이 제대로 진행이 안 됐던 거예요. 왜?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니까 정비사업의 일반 분양가가 어렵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업이 모아주택이 진행된다고, 모아주택으로 지정됐다고 하더라도 얘가 진짜로 진행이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아직까지. 사업성이 좋아야 진행이 되는데 주민들 보고 돈을 이만큼 자기 머릿속에는 요만큼 내면 되겠지 했는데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이 나왔다면 그 돈 내고 안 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이해 가세요?
네네.
그런 위험이 서울시 전체가 도사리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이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은 일단 모아주택이 진행되면은 여기에 이제 조합을 설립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네네.
조합 설립이 됐나요?
아, 지금 이제 조합 설립 그 동의서 받고 있거든요.
네.
지금 한 75%요?
네. 조합 설립이 되면은 그 다음에는 우리 그 시청자분님 주택은 못 팔아요.
네.
왜 못 파냐면은 우리 법이 투기꾼을 방지한다고 해서 이런 모아주택은 조합 설립이 되고 나면은 그거 샀는 사람에게 그 조합원이 승계가 안 되는 걸로 만들어 버렸어요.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판다면은 설립되기 전에 지금 팔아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이해 가시죠?
네네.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과 이런 좋은 점들이 있는 것이 지금 있는 물건이다 하는 게, 물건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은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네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저라면은 어떻게 될 거냐. 이 집에서 살아야 되고, 이제 목소리 들어보니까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 같아서 이 동네 살아야 되고 나는 이 동네가 좋고 가격을 떠나서 나는 이 동네 되어서 살고 싶어 한다면 그냥 쭉 가져가서 모아주택이 잘 되기를 기대하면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라 굳이 내가 이 동네 살아야 될 필요도 없고 나는 이걸 투자를 보고 샀는데 투자를 보고 샀는 만큼 가격이 좀 올랐다면 시세 차익을 실현을 하고 매도하고 다른 쪽으로 투자 방향으로 트는 것이 맞다는 거죠.
네, 67세. 네.
왜냐? 앞으로 닥쳐올 위험과 앞으로 내가 가져올 수익을 비교했었을 때 위험이 상당 부분 더 크지 않느냐고 저는 느낀다는 거예요. 기대 수익보다.
네. 네네.
이해는 가시죠?
네네.
네, 오늘 방송상에 이렇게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게 있으실까요?
이제 여기 흑석 제가 11구에 사는데요.
네.
<clears throat> 내년 5월 제가 이사를 가야 되거든요.
네.
이주를. 그래서 요즘 뭐 그냥 빌라로 갈까 아니면 아파트 <clears throat> 그거 뭐 한 채 있다 그래도 뭐 한 채 사고 일정 기간 있다가 그 안에 팔면 되지 않을까요?
네. 일단은요.
네.
사는 거는 매수를 해서 구입을 해서 살지 말고 전세 쪽으로 살면서 시간을 좀 더 지켜보기를 권해드려요.
네. 네.
어차피 아파트 시장은 제가 보는 아파트 시장은 제가 작년, 재작년도 아파트 못 사게 했거든요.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사지 마라 그래서 안 샀더니 가격이 올랐다고 저를 원망하시는 분도 많아요.
네.
그런데 제가 못 사게 했던 이유는 오르더라도 한 해 동안에 순식간에 올랐는 게 다 빠져버리는 과거 경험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팔지를 못한다. 오르기만 하면 뭐하냐. 팔지를 못하는데 그리고 올랐는 거 다 까먹을 수 있으니 팔지 마, 참 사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서울 시내라든가 기타 등등을 보면은 평균적으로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뭐하지만은 이 송파라든가 이쪽만 하더라도 거의 좋은 아파트들이 20% 빠졌어요.
네.
그래서 2020년대 가격으로 지금 돌아갔다고요.
네.
그러면 2020년대 샀는 사람은 20년대 올랐고 21년 올라서 너무 좋았다. 그게 다 빠져버린 거예요. 그럼 지금 어떻게 했어요? 2년 동안 그냥 헛일한 거죠?
네.
이렇게 될 거라고 저는 봤기 때문에 계속해서 제가 방송에 두고 못 사게 한 거예요. 작년도 재작년도. 제 유튜브나 이런 게 보면 다 나와요. 그런 것들이.
네.
그래서 똑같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은 붙잡고 있다고 나중에 돈이 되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네.
이게. 그리고 지금은 살 시기도 아니고 팔 수만 있다면 파는 시기라는 거예요.
네.
그렇게 제 마음을 전달해 드릴 테니까 부족한 점이 있으시면은 혹시라도 부족한 점이 있으시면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 나누고 싶거든 우리 세미나 같은 걸 좀 활용하시는 방법이 굉장히 좋아요.
네. 네.
그러면 좀 넉넉하게 시간을 가지고 궁금증을 또 제 나름대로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 정도 정리하겠습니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